도, 아니 처음부터요. 시작. 도, 시, 도, 레, 미. 너무 빠르고 다시 도, 시, 도, 레 시작. 도, 시, 도. 팔 흔들지 마요. 솔, 둘, 셋, 넷, 도, 레, 미.
파 레 솔
보통 빠르게여서 많이 안 빠르게 칠 거야.
도 시 도 레 미 도
시, 라, 파, 미, 레, 도, 시. 어깨는 힘 빼고요.
미 레
도, 레, 도, 레, 미.
파 레 솔
둘, 셋.
도 시 도 레 미 도 솔 시 레 도 시 라 솔 라
솔, 레, 라, 레. 어깨 편안하게 솔, 시, 도, 시, 도, 레, 미, 도, 솔. 앞부분이랑 똑같죠? 레, 도, 레, 미.
파 레 솔
도, 시, 도, 레, 미, 도.
시 레 파 미
시, 라, 파, 미, 레, 도. 도, 레, 미, 레, 도. 좋아. 빠르게 치다 보면 자꾸 힘들어서 어깨 올라가게 돼. 어깨 편안하게 하기. 알겠죠? 좋아. 넘겨요.